갑자기 셀카 찍고 있는데 영진이가 들어왔어요.
<laughs>
<laughs> 그래서 이렇게 찍습니다.
저 케미은영 나오나요?
케미은영 당연 나오는 거죠.
아, 저는 19학번 국제부장을 맡고 있는 김영진이라고 합니다.
케미은영 나오는. 네, 국제부에서 무슨 일을 하나요?
국제학생들을 도와줍니다.
어떻게 도와주나요?
국제학생들이 한과영의 공지를 들을 수 있도록, 알아들을 수 있도록 번역을 해주고, 행사가 있으면 통역도 맡아서 해주고, 국제학생과 국내 학생이 친해질 수 있도록 여러 가지 행사를 많이 엽니다.
네. 네. 오, 좋다. 오, 좋네요, 좋네요.
그래서 이번에도 아주 재밌게 하나 열었습니다.
어떤 걸 열었나요?
블라모라고 있는데 이제 핑크색 숟가락이 있어요.
네네.
이제 근데 자기가 핑크색 숟가락을 들고 있지 않은 상황에서 블라모라고 때리면 죽는 겁니다.
뭔지 모르겠네요. <laughs>
<laughs>
네, 알겠습니다. 이거 이제 자리를 옮길까요?
네, 나중에 선생님도 이제 한번 참여를 해보시면 좋겠습니다.
네네. 네, 참여하고 싶습니다.
나중에. 네.
그리고 선생님들의 뭔가 그런 것도 국제 선생님들도 좀 도와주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.
네. 아, 재밌겠네요, 그것도. 한번 검토해 보겠습니다.
네네. 네.